네, 안녕하세요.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 오늘은 자기 주도적인 삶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두 아이의 또 학부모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아이들 교육이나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아요. 예, 저는 좀 이렇게 하지만은 저희 아이들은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좀 행복하게 살까? 예, 거기에 제가 어떤 조금의 요만큼이라도 좀 도움을 좀 줬으면 하는 마음에 그런 영상들이나 책 같은 걸 좀 찾아보는 편인데, 최근에 그 강남에 그 학원 원장님이셨던 것 같아요. 그쯤 되신 분인데 이제 그분이 이제 나와서 이제 이제 찍은 영상이 있었는데, 그게 좀 이렇게 눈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이게요. 그분이 한 얘기가 그 서울대 가는 정도의 수준의 학생들, 그러니까 상위 한 1% 정도 되는 학생들이죠. 학생들은 하루에 3시간 정도는 꼭 자율학습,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학원은 안 다니고 꼭 자율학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학원을 막 여러 개를 막 다니지 않는데요. 근데 그 아이들도 학원이나 과외 이런 거 꼭 받는다고 합니다. 대부분 받는데 거의 다 받는다는데, 그 아이들은 보통 아이들 보면 엄마가 막 이제 막 정보를 막 찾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면 좋다, 저기 가면 좋다 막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 이제 엄마가 등록을 하고 아이들은 이제 쪼르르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학원을 등록하죠. 그래서 학원을 다니는데 그 아이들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예. 상위 1% 아이들은요, 본인이 막 공부를 하다가 부족한 게 있어요. 예, 그러면은 자기가 만약에 과학이 부족하다, 근데 과학 중에서도 물리가 부족하다, 물리를 좀 이해가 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물리를 잘 가르쳐주는 그 학원을 자기가 찾아보던가, 아니면은 이제 부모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에 대한 좀 부족함이 있는데 이걸 조금 잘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좀 찾아봐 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학원을 가서 그 부분만, 자기가 부족한 부분만 수업을 듣고 오고 또 공부를 또 이렇게 막 한답니다. 진짜 말만 들어도 참 기특하지 않겠습니까, 진짜. <laughs> 근데 그 원장 선생님이 한 말이, 그렇게 학습을 하는 아이들이 좋은 대학을 갈 거 아니에요. 좋은 대학을 <clears throat> 좋은 대학을 가고 자기가 원하는 선택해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아이들은 그런 게 습관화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성인이 돼서도 자기가 원하고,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메꾸고, 그래서 한 단계 더 성장하고 그런 아이가 돼서 또 사회에 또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이들이 물론 이제 워낙 방대하고, 교육이 <clears throat> 쉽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들의 역할이 크긴 한데, 그래도 아이들이 좀 스스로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많이 만들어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어 딱 듣는데, 물론 100% 공감한 얘기인데, 이게 꼭 학교 애들 학교 수업에만 이렇게 국한된 게 아니고 우리들 인생에도 좀 이게 좀 많이 적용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번 학생이었잖아요. 다음 시간에 저희 인생에 대해서도 한번 적용시켜서 한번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예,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5월입니다. 이제 곧 가정의 달이네요. 예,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